안녕.
안녕해줘, 안녕. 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됐어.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여긴 교회입니다.
어디 교회죠?
한사랑 교회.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박사랑.
박사랑? 어, 그래. 라. 너는?
박아름.
아, 박아름, 아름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지금 나오는 친구만 물어봐요. 우리 친구 이름이 뭐야?
물었습니다.
이름이 뭐야?
그들은 가을입니다. 예언자들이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지방에 있는 너
너 이름 뭔데?
김다혜요.
아, 다혜.
너는 유대의
안녕하세요. 안녕.
읽지 마.
얘들아, 근데 우리 무슨 얘기를 해야지. 이렇게만 하면 아무도 안 봐.
나올 것이다. 그가 나의 백성 돌볼 것이다.
비트박스 해주세요. 비트박스 해야지
그 소리를 듣고 헤롯은 박사들을 조용히 불렀습니다.
아, 비트박스는 아까 했잖아.
그 별이 처음 나타난
빨리.
아, 내가 하면 안 돼.
빨리 올려요.
방해하는데 연습하는데 방해된단 말이야.
하세요.
안 돼, 머리 만지면 안 돼.
와, 머리가 너무 딱딱해.
안 돼, 만지면 안 돼. 머리, 아,
그리고
탈모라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딱딱해요.
넌 이름이 뭐니? 영상, 진짜 영상이 안 나오는데?
이름 뭔데요?
좀 이따 보여줄게. 현진?
나 하늘 키우고.
현진?
현지.
아, 현지야. 어, 왜 이래?
아, 빨리.
나도 유튜브 찍는데.
알아, 비켜.
근데 이름은 절대 말 안 해요.
어, 난 얘기해줄게. 거기 들어가서 봐.
현지.
넌 다혜잖아.
뭔데요?
너? 너 이름?
아니요.
내 이름?
아니요.
유튜브? 아, 루아빠.
선생님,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어?
유튜브 찍는 거야.
찍으려고. 아, 나와봐. 너만 나오면 안 되지.
아, 밀지 마.
빨리 나와.
예. 야, 주인공은 나와야지.
그래, 주인공 나잖아.
비켜봐요.
나 이렇게 하겠네, 이렇게.
네.
우리 이런 거 해보자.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
아, 너 왜 거기 있어? 우리 좋아요 하면 어떻게 할까?
치워, 치워, 치워.
아, 머리가 어떻게 할까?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해봐요.
어? 아니야, 우리 아름이만 해보자.
좋아요.
다시 한번 시작.
좋아요, 구독 꾹꾹. 좋아요, 구독 꾹꾹이래요.
아, 나 지금 무서웠어. 어떻게 했냐면 좋아요, 아, 좋아요, 구독 꾹꾹 눈을 찔러.
좋아요.
알았어. 안녕, 이제 안녕.
안녕. 안녕.